자, 그럼 이제 이번 시간부터는 이제 파이썬 네, 라이브러리 중에 하나인 이제 리퀘스트에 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일 번, 네, 첫 번째는 자, 파이썬 자, 리퀘스트 라이브러리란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한마디로 말하면은 파이썬에서 자, HTTP 요청과 응답을 네, 구현해주는 네, 프로토콜 라이브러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사실 초보자들은 사실 이렇게만 써도 잘 어, 이해를 못할 수 있어요. 네, 이제 문과생 분들이나 이제 비전공자 분들은 뭐 이런 어떤 용어나 이런 것들이 이제 낯설기 때문에 어, 잘 와닿지 않을 수도 있는데 자꾸 사용을 해 보면은 네, 쉽게 이해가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제가 좀 더 그 쉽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자, 우리가 이제 평소 그 브라우저를 통해서 그 사이트에 접속하잖아요. 그렇죠? 그런 어떤 일반적인 아주 그 매일 하는 그 행위가 어, 우리의 실제로는 HTTP 요청을 하고 응답을, 응답을 받는 거예요. 네, 그런 것이 이루어지는 내부 그런 어떤 행위들이 그렇게 이제 이루어지고 있었던 거죠. 네, 여러분들이 하는 그 매일의 그 일상적인 행동이 어, 이런 내부에서는 에이치티티피로 요청을 서버에 보내고 응답을 받는 그런 어떤 그 구조의 그런 어떤 동작이 이루어지고 있었던 거죠. 네, 그래서 어, 여기서 이제 핵심은 뭐예요? 네, 브라우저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하고 있었다는 건데, 근데 이런 걸 뭐예요? 꼭 브라우저가 아니더라도 뭐예요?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네, 파이썬 언어를 통해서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브라우저가 없어도, 브라우저가 없어도 내가 저쪽 그 서버에 뭔가를 내가 어떤 요청을 보낼 수 있고 응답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심지어는 아, 로그인 같은 것을 우리 이제 로그인 그 로그인 하라고 하면 여러분들 이제 어떻게 생각합니까? 이런 사이트가 있으면은 자, 로그인을 해야 한다 라고 한다면 여기 이제 피씨가 이렇게 있고, 그쵸? 뭐 피씨가 이렇게 있다고 하면은 여기서 이제 사람이 앉아갖고 이 사이트에 접속을 해야 되겠죠. 이렇게. 그런 다음에 뭐요? 자, 아이디하고 패스워드를 입력을 해야겠죠. 아이디하고 패스워드. 네, 패스워드를 입력해갖고 어, 이제 그런 것이 이제 뭐 로그인 되었으면 어떻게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로그인 되었다고 이렇게 내가 이제 응답을 받는 거죠. 네, 내가 요청을 하, 하면은 요청할 때 뭐예요? 그 사이, 그 요청이 하는 게 아니라 이쪽 사이트에 이제 접속하는 거죠. 이게 이제 일 번이에요. 접속하는 게. 그죠? 접속하는 게 일 번이야. 뭘로? 브라우저를 통해서. 여기서 이제 브라우저 띄워갖고 요 서버에 접속을 하겠죠. 그게 일 번. 네, 그런 다음에 접속한 다음에 뭐 아이디하고 패스워드 입력하고 어, 로그인 되었으면 뭔가 이제 결, 뭐 페이지가 나오겠죠. my page, 어, 나만의 my page가 나오든지 뭐든 하겠죠. 네, 그게 이 번이에요. 물론 이제 이 안에서 그런 어떤 서버가 어떤 이제 뭐 인증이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처리가 이루어질 것이고, 그런 것들이 이제 성공이 자, 인증이 되어지면 이제 나에게 이제 최종적으로 보여지는 페이지가 보여지겠죠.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뭘로? 여기 이제 브라우저가 있을 거 아니에요. 브라우저를 이렇게 열어가지고, 네, 모니터 꽉 차게 브라우저 열어갖고 접속해서 이런 것들을 하겠죠. 네. 그런데 꼭 브라우저가 아니더라도 뭐예요? 이런 일련의 어, 로그인까지도 로그인까지도 뭐예요? 파이썬 언어를 통해서 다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네. 브라우저를 통하지 않고. <laughs> 신기하죠? 네. 그 브라, 어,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어, 서버에 어떤 에이치티티피로 요청을 하고 그에 대한 네, 응답을 받아, 받을 수 있는 네, 이런 것을 이제 지원해주는 어, 라이브러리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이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얘, 얘는 이름이에요, 이름. 리퀘스트라는 거는 이름이에요, 이름. 라이브러리 이름이 예, 이렇게 되어져 있는 거고, 파이썬에는 이거 말고 이런 식의 어떤 HTTP 요청이나 응답을 구현해주는 그런 어떤 라이브러리들이 또 많이 있어요. 네, 근데 그 중에서도 얘가 인기 짱. 네, 얘가 거의 뭐 짱 먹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얘를 이제 사람들이 가장 많이 쓰는 거고, 또 우리가 어, 이제 텍스트 그 분석이나 이제 이런 거 할 때 이걸 그럼 왜 쓰나 또 이런 것도 이제 궁금할 수 있어요. 초보자 입장에서는. 네, 그리고 왜 이거를 저, 어, 이렇게 이제 배워야지? 네, 이렇게 이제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음, 잘 생각해 보시면은 어, 충분히 어, 그런 어떤 이유를 알 수가 있죠. 자, 그 이유가 뭐예요? 네, 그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이런 거를 이제 우리가 설치하고 공부하는 이유가, 네, 그거는 데이터를 이제 수집을 우리가 기본적으로 데이터 그 어떤 텍스트든 어떤 데이터 분석을 하는 데 있어서 첫 번째는 뭐예요? 그런 어떤 자료를 수집하는 게 일 단계예요. 그렇죠? 그럼 자료를 이제 요즘 같은 세상에는 어디서 그 수집을 많이 합니까? 네, 이런 어떤 인터넷, 그 방대한 어떤 인터넷, 뭐 어떤 인터넷이라고 하면은 우리 이런 인터넷에 뭐 접속 그 그런 어떤 사이트나 웹사이트 이런데, 자, 내가 집에서 이렇게 컴퓨터 한 대만 있으면은 컴퓨터 한 대만 있으면은 뭐예요? 이런 방대한 어떤 인터넷 웹사이트에 접속해서 그런 어떤 데이터를 내가 이제 그 수집해서 내가 이제 얻을 수가 있죠. 네. 물론 이제 어, 이런 것을 우리가 뭘로 좀 더, 어, 좀 더 자동화하고 좀 더 편리하고 간편하게 하기 위해서 이런 그 공부를 지금 배우는 거예요. 네. 만약에 이런 것들 전혀, 전혀 없이 뭐 파이썬도 아니고 뭐 이런 것도 아닌 상태에선 데이터 수집 어떤 뭐 이런 것들을 어떻게 했을까요? 네. 그러면은 일반인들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이제 이런 것도 할 줄 모른다. 네. 그러면은 여기 이제 앉아서, 자, 여기 이제 앉아서 이제 어떻게 하겠어요?
네, 우선은 뭐 사이트에 방문해 갖고 이렇게 드래그해서 예를 들면 어떤 뉴스, 뉴스 같은 거를 내가 스크랩 한다고 하면은 방문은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사이트에. 그 다음에 이렇게 드-, 드래그 하겠죠, 드래그. 네, 그 어떤 뉴스 기사, 여러분 뭐 포털 사이트에서 어떤 특정 키워드로 검색하면 그 뉴스가, 뉴스 기사가 이렇게 쭉 나오잖아요. 응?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 뭐 한 페이지에만도 뭐 몇십 개, 몇십 개씩 나오잖아요. 또 이 페이지 클릭하면 또 뭐 쭉 나오고, 그리고 맨 위에 보면 나와 있어요. 그 해당 키워드에 관련된 어떤 뉴스가 뭐 예를 들면은 뭐 만 개다 하면은 만 개라고 이렇게 써 있잖아요. 예. 그럼, 그럼 일일이 이렇게, <laughs> 그쵸? 예를 들면 일 페이지예요, 이게. 이렇게 이제 드래그 할 거예요, 보통은. 드래그 해갖고 뭐 이제 뭐 메-, 메모장이나 뭐 어디 엑셀이든 어디든 이제 붙여넣기 해갖고 붙여넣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이 페이지 또 클릭한 다음에 쭉 또 드래그 해갖고 복사해갖고 붙여넣고, 어, 보통 이제 그런 식으로 일, 그, 하지 않을까요? 네, 그게 이제 일반적인 수작업, 그 수동으로 데이터 수집을 하는 거죠. 네, 그런데, 어, 그런 것은 너무 이제 시간도 많이 걸리고, 네, 그 다음에 이제 불편하고, 어, 좀 그렇죠. 네, 좀 그래요. 그럼 또 이제 다른 어떤 키워드에 관련된 어떤, 어, 내가 이제 그 조사를 하고 검색을 하고 수집을 한다면 또 이런 방식으로 또 해야 되는 거고, 그렇죠. 그래서, 어, 이런 어떤 우리가 이제 그 프로그래밍, 자, 언어를 이제 배우고 또 그거에 이제 관련된 어떤 라이브러리들을 설치하고 배우는 이유는, 공부하는 이유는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더 편리하게 그럼 하는 거죠. 좀 더 자동화 시켜 놓고, 그 다음에 내가 이렇게 일일이 복사하고 붙여놓고 뭐 이런 거 할 필요 없이, 예, 그런 것들을 좀 더 간단하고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공부하는 거죠. 네. 뭐 예를 들면 또 뭐 실시간 뭐 인기 검색어들이 이제 저, 그 말 그대로 실시간으로 바뀌잖아요. <laughs> 그런데 또 그때마다 바뀔 때마다 가서 가지고 복사해서 이제 붙여넣어 갖고, 어, 오늘의 실시간, 오늘도 아니죠. 현재 시간 실시간 검색어, 어, 라고 이렇게 이제 또 붙여놓고, 네, 글쎄요. 그렇게 한다는 건 어찌됐건, 네, 거의 너무 이제 불편하죠. 네. 자, 그래서 이제 이 리퀘스트, 자, 이 라이브, 라이브러리를 이제 사용하게 되면은, 어, 우리 이제 이런 작업을 할 때, 이런 어떤 서버에, 뭐 서버라기보다는 이런 어떤 포털 사이트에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런 어떤 그 접속을 해서, 예를 들면 이제 이런 어떤 검색창이 있을 거 아니에요. 검색, 검색창에 우리 어떤 키워드를 입력해서 그 검색을 한단 말이에요. 엔터 쳐갖고. 그럼 그 순간 이 서버에 요, 여기 만약 예를 들면 뭐 애플, 사과라는 단어를 입력해서 이렇게 엔터 치면은 이 서버로 뭐를 그 보낸 거예요? 애플이라는 어떤 데이터를 같이 그 요청을 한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은 이제 그에 대한 응답으로 이렇게 쭉 어떤 검색 결과를 이제 받는 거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뭔가 이제 값을 그 이렇게 그 데이터를 같이 이제 보내서 어, 이런 어떤 요청을 할 때 데이터도 같이 보낼 수 있고, 네, 브라우저를 통해서 우리 그 일반적으로 하는 행동들을 어, 요 리퀘스트 라이브러리를 사용해서도 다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앞에서도 이제 말씀드렸듯이 뭐 로그인 정보를 보낼 수도 있어요. 같이. 네, 로그인 정보를 같이 이제 보냄으로써 어떻게 하는 거예요? 네, <laughs> 로그인이 돼서 응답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네, 이런 브라우저를 사용하지 않더라도, 네, 어, 대단한 놈이죠. 네, 오, 이게 신, 처음 보신 분들은 오, 신기하다 할 정도로, 네, 그래서 얘가 그 얘를 이제 쓰는 이유는 이런 식의 어떤 우리 이제 데이터 수집이나 이런 걸 할 때 지금 여기서 이제 애플이라고 검색하면은 뭔가 사과 관련된 기사가 쭉 나올 거 아니에요. 정보가. 응? 아니요, 뭐 아이폰을 검색하면 뭐 아이폰 관련된 그런 어떤 뉴스나 정보들이 쭉 검색돼서 나올 거 아니에요. 첫 페이지에, 첫 페이지에. 또 이 페이지 클릭하면 또 이렇게 쭉 나올 것이고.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그때 이제 브라우저로 이제 수작업으로 이제 데이터 수집을 한다고 하면은 복사해갖고 붙여놓고 복사해서 붙여놓고 하겠죠. 네. 그런데 어, 이런 어떤 라이브러리를 사용하면은 우리 이런 브라우저를 사용하지 않더라도 어, 그런 이런 식의 예, 이런 것들을 이제 요청하고 어떤 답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네. 물론 이제 또 얘만 쓰면 또 이제 불편해요. 네. 그래서 이제 앞에서 우리가 이제 그 말씀드렸듯이 여러, 네, 이런 어떤 그 데이터 수집을 할 때 특히 이제 어떤 텍스트 자료 같은 걸 수집할 그 수집할 때 또 이렇게 이제 자주 사용하는 그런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배우고 공부하면은 어, 내가 이제 좀 더, 네, 편리하게 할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리고 어, 이런 것들을 하는 게 하나만 있는 게 아니에요. 뭐 지금처럼 이제 에이치티티피 요청과 응답을 해주는 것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얘가 어, 가장 어, 사람들이 이제 또 많이 쓰고, 네, 인기짱. <laughs> 네. 파이썬 내에 그 내장되어 있는 것들도 있어요. 그럼에도 이렇게 그 import 해갖고, 아, 얘는 이제 설치를 해줘야 되죠. 네. 얘는 어떻게 보면 이제 설치를 해서 어, 써야 되는 거지만, 예, 사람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가장, 네, 많이 쓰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자, 우리가 어떤 데이터 수집, 특히 어떤 텍스트, 이런 어떤 자료를 그 수집할 때, 어, 우리가 이제 에이치티티피 요청으로 해당 그런 어떤 서버, 그런 사이트에 그 요청을 보내야 된단 말이에요. 네, 브라우저를 통해서 마치 어, 접속해서 뭔가 검색을 하는 것처럼, 네, 이렇게 그 하는 거죠. 네, 그래서 그런 어떤 데이터, 텍스트, 이런 어떤 자료를 수집할 때, 네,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라이브러리 중에 이제 대표적인 거기 때문에 어, 이것을 사용한다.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